어, 쟤네, 쟤 문다.
어, 쟤 운다.
제가, 쟤한테 갔다.
너 선택, 선택받았구나. <laughs> 뭐야, 이 수많은.
아, 동물이 내는 소리였을까요?
빵조각, 빵조각.
<laughs> 아니, 뭐냐고, 이거. <laughs> 어?
빵조각.
어?
승주야, 각이야. 할 수 있어.
아이고, 아이고.
찍어!
어, 어, 어? 어? 설마.
으악!
아, 원거리구나, 제가.
야, 평타 한 방에 피가. <laughs> 뿅.
권승주 힘내, 넌 할 수 있어. 너가 게이의 마지막 자존심이야.
와, 뒤에 뭐야? 어?
아니야, 쟤 패시브 있어.
야!
와, 뭐야?
<laughs>
승주.
와, 쟤네 개빡치겠다.
네. 내 일부러 Q 켰다고! 평큐 안 했다고!
와, 뭐야? 미친다. 방금 진짜 다 했다.
아.
어이, 어이, 권승주.
와.
캐리머신 간승주 부활이냐고.
아.
쟤네 당연히 이긴 줄 알았을 텐데.
진짜 조파컷 크크 치고 나오자.
아들라가, 와,
<laughs> 아, 이거 못 참지.
와, 진짜 짜증나.
아, 이거 못 참지, 진짜로.
아, 저거 못 참지.
이거 어떻게 참아.
아,
아, 진짜 웃긴다.
아.
승주씨 초대 좀요.
아.